우리가 충, 충에는 이제 원국에 있을 때가 있고 대운, 음, 세운이 와서 충할 때가 있다 이렇게 했죠.
이거 오래 걸리네. 음. 오래됐어. 오래된 있으니까.
그래서 아까 대, 원국에 충이 있는 거는 이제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봤다. 그러면 이 시간에는 이제 대운이나 세운이 와서 충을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이걸 이제 보는 거예요. 그 사례 한번 봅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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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정미.
다음 페이지.
자, 이 지지에, 이거는 지지에 그 금수세하고 목화세가 이렇게 반반이잖아. 그렇죠?
네.
음, 이럴 때는 그 항상 네 개 중에서 제일 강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월지라고 그랬죠? 얘들 중에 네 개 중에서 제일 강한 게 월지야, 월지. 그, 그래서 정통명리에서도 월지를 중심으로 그 등, 뭐 등령, 득지, 뭐 신강, 신약 따지고 그러잖아. 그렇죠? 그 이유가 이제 월지고, 그 다음에 대운도 월주를 기준으로 대운을 수행역행하죠.
네.
그래서 월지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같은 이 대 이지만 누가 강해? 월주를 차지했죠?
네.
그러니까 뭐가 뭐를 잡아야 돼?
금수.
금수가 목화를 잡는 거다. 이렇게. 이렇게 같은 때는 월지가 우선이야, 월지. 그런 내용들이 이제 그 세력 잡는 방법에 보면 다 나와 있어, 책에. 책을 읽으면 돼. 근데 정화가 강하게 떴죠? 반대 세력이 강하게 떴잖아. 그렇죠? 반대 세력이 강하게 떴을 때는 무조건 뚫린 거죠. 뚫렸으니까 이거는 어, 금수가 목화를 기하는데 이건 적포가 아니잖아. 그럼 적포가 아닌 그물이 뚫렸으니까 무슨 운이 와야 돼? 금수운이 길하다 이렇게 보는 거야. 아, 이 사주는 대운이 금수로 가야 좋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까도 그 사주 봤지만 금수가 목화를 잡는데 목화세가 연월주에 강하잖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벌써 그거는 반대 세력이 강하니까 소용없는 거야. 운도 또 보니까 금수운으로 가야 되는데 운이 초년에는 금수운으로 갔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좋았지. 근데 중년 이후에는 뭐야? 목화운으로 가버렸잖아. 그러니까 벌써 사주가 벌써 그 중년 이후에는 힘들게 산다 이렇게 나와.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잡는 거야. 근데 이 사주는 여자가 저 순행이잖아. 유, 술, 해자, 축, 해자 축까지는 좋죠. 어, 해자 축분까지는 좋은 거야. 어, 축분까지는 좋은 거야. 이렇게 이제 보는데 다른 건 없죠. 다른 거는 어, 여기서 이제 관인쌍생은 있어. 그렇죠? 음. 관인상생은 있어서 좋은데, 관인상생이 있으면 일단 두 가지죠. 직업을 갖는 경우도 있고, 머리가, 머리는 좋다 이렇게 보는 거야. 머리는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관인상생, 식신생재 아니면 식상이 망할 때 머리가 좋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이렇게 머리는 좋구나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사람은 또 뭐냐면 여기까지 왔잖아. 그렇죠? 일단은 요 돈이 요거 재고죠?
네.
이 재고인데 재고가 묘미 합의로 나한테 왔죠?
네.
왜냐면 여기가 뭐야, 요거. 이게 시지의 록이나 식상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주의가 된 거죠?
네.
그리고 내가 요리 파견 나간 거야. 이게 보금이잖아. 신심이니까 내가 요리 파견 나갔는데 요 재고가 얼리 들어왔어. 나한테 들어왔잖아. 이럴 때는 관도 정미가 다 들어온 거야, 나한테. 이것도 재야. 여기는 관이지만 이것도 재고 얘도 재고고. 왜? 정미는 같은 놈이잖아. 반놈관계잖아. 반놈관계라고 나왔잖아. 반놈이니까 정미는 같은 놈이야. 그러니까 얘가 재고면 얘도 재야. 그러니까 이 재고가 누구한테 들어왔어? 난, 내 밑으로 들어왔으니까 누구 거야? 내 거지. 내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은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왜? 재고가 나한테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 재고는 열려야 된다고 그랬잖아. 그렇죠? 재고는 열려야 돈이 되는데 충미 충으로 어떻게 됐어? 열었죠. 이 돈을 열었으면 빈위에 있는 재고는 열, 열리더라도 나한테 들어와야 돼. 나한테 안 들어오면 소용없어. 그리고 이게 재고인데 재고하고 충하면은 얘도 뭐로야?